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나라가 난리입니다. 난리. 지금 조국, 조국 씨가 에, 청문회를 하고 있는데 이 대한민국에서 저런 청문회를 한다는 자체가 국가의 수준 문제 아니겠습니까? 지금 조국을 계속 감싸고 도는 청와대, 그 다음에 여당, 저 인간입니까? 저들, 저들이? 창피한 줄도 모릅니까 저게? 과거에 김대중, <clears throat> 김영삼 시절 때만 해도 장관 후보를 이렇게 언론에다가 툭 띄워놨다가 언론들이 강렬하게 이거는 이래서 안 돼, 안 돼 하면 그냥 이렇게 철수하는 것이 지금까지의 관례였지 않습니까? 음? 근데 도대체 이 문재인은 국민을 알기를 뭐로 알고, 음? 이게 도대체 인간들이 하는 짓입니까? 지금 제가 그 청문회 듣다가 화가 나서 지금 이어폰을 빼버렸습니다. 도대체가 이 대한민국은 시스템이 이게 도대체가 이게 존재하는지 참 기가 막힙니다. 오늘 여기 또 <clears throat> 우리를 사랑하시고 격려하시는 우리 어르신 노 교수님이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목사님.
네, 네, 교수님.
예.
지금 뭐 지금 현재 막 청문회 하고 있는데 조국 있잖아요. 그것부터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저 조국 저거 어떻게 해야 돼?
국민 여러분,
네.
지금 조국이 청문회가 아닙니다.
아,
청문회 깐도 아니고 청문회가 될 수도 없고, 국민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맞아요. 네.
오나지게 제가 여기 오기 위해서 문재인 하야하라, 문재인 숙청이다 하는 탄핵이다, 여기에 올 사무실에 오기 위해서 종로 상가에 내렸더니 그 앞에 마로가 같은 놈이 턱 가로막아서 가지고 만 사람이 왔다리 갔다리 생활에 바쁜데 그 떡 막아서 가지고 핸드폰 뒤지긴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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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서 그 옆에 어떤 열기 있는 사람이 이 봐요.
네.
정신 차리세요. 이 많 사람이 오르내리는데 어디 막아서가지고 당신은 안 바쁜지 모르지만 많 사람이 다 지금 눈이 지금 벌거이 지금 설치고 있는 세상에 당신이 앞에 가로막아 있어.
음.
저리 비키세요.
네.
이 마루과 같은 놈이 꼼짝 못하고 옆에 비키섰습니다.
음.
그런 세상입니다. 지금 국민들도. 음. 국민 여러분, 지금 청문회가 뭡니까? 대한민국 국난입니다. 국난.
맞습니다.
대한민국 내전입니다. 내전.
맞아요.
대한민국 내란입니다. 내란.
네.
국민 여러분, 네. 국민 여러분이 총명해야 나라가 삽니다. 음. 이번에 문재인이가 조국을 찾겠다고 음. 태국을 가고 동남아 일주일 여행을 하고 오늘 돌아온답니다.
네.
그래 한즉 오늘 신문에 조중동뿐 아니라 전 대한민국 신문에 어떻게 났느냐. 외교부가 오천만 원 국민 혈세 뽑아가 이번에 동남아 여행하는데 비용 대줬답니다.
네.
그 신문에 전부 다 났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 이 나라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음.
국민 여러분, 문재인이라는 그 신부는요, 여러분 안 압니까?
음.
국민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네.
음. 지금 주사파 우리 목사님과 여 전 지사 지낸 김, 김문수 지사님 하시는 말씀과 같이 완전 주사파 붉은 물 들은 사람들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음.
국민 여러분, 이 붉은 물은요 절대 희지질 않습니다. 조국을 기어이 <clears throat> 법무부 장관을 내가지고 법무부 장관을 세워가지고 이 나라 무법천지 만들려고 법이 없는 무법천지 만들기 위해서 조국이를 기어이 내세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보세요. 그 부정비리가 천정부지를 이루고 날이면 날마다 날이면 날마다 그 가족 일가가 전부 백두대간처럼 터져 나오는데도 계속 청문회 주장하고 계속 내세하겠다고 이젠 문재인이가 윤석열 검찰총장을 안 세웠습니까? 그 검찰총장 윤, 윤석열이가 음. 정의감에서 애국심에서 나라의 충성심에서 이 나라의 법도는 바로 잡아야 되겠다고 조국을 지금 적당위정 펼쳐내려고 드는데 청와대가 감사하고 여당이 감사하고 정부가 감사하고 문재인이 충신 충신이라고 그렇게 감사, 감사하면서 이 나라 오천만 눈에 안 보입니다.
네.
이 나라 오천만은 없습니다. 지금요.
국민 여러분 정신 차려야 합니다. 우리가 이번에 저 조중동뿐이 아니라 조중동뿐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 신문이 대한민국 엉망진창이다.
네.
갈팡질팡이다. 좌왕우왕이다. 지금 이렇게 신문에 모두 평하고 어 신문들 전부 보세요. 조중동뿐이 아니라 한겨레도 그러고 경향신문도 그러고 이제 다 정신 차려가지고 정돈 직피를 바로 쓰고 있습니다. 음. 시간상 네, 이 정도로 하고 말겠고 국민 여러분 지금 청문회 보세요.
네.
간이 뒤집히고 오장육부가 뒤집힙니다. 네. 그걸 보고 있을 수 있습니까? 저 청와대가 지금 청와대 앞입니다. 저 청와대가 붉은 크레물린 성입니다. 저 청와대가 붉은 크레물린 성이고 저 평양의 김일성 태양궁전입니다. 하루빨리 폭발시켜야 됩니다. 하루빨리 폭발시켜야 됩니다. 이래가지고는 나라 안 됩니다. 나라를 바로 세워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이 지금 혁명시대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조국이가 어떤 세상입니까? 자유당 말때 이기붕이, 이기붕이가 됐고 공화당 말때 차지칠가 됐고 지금 사사오입과 같은 그런 때가 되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정신 차리죠. 국민 여러분들이 일어나야 저 나라가 일어납니다. 지금 사일구 때 아닙니까? 각 대학들이 오늘 또 내일 또 모레도 계속 들고 일어납니다. 그리고 대학 교수들이 다 들고 나왔습니다. 국민 여러분 텔레비 보고 판단이 아니라 들고 일어날 줄로 알아야 그 국민이 사는 국민입니다. 살아있는 국민이 되는 것입니다. 시간상 요만하고 말겠습니다.
네.
청문회 잘 보세요. 이상입니다.
네. 지금 그, 어, 사일구 혁명이 일어났을 때도 그때도 이제 사회가 혼란해서 이제 일어났고, 오일육도 결국 이대로 둬서는 나라가 안 되겠다 판단돼서 그때 군인이 일어났고, 앞에는 학생들이 일어났고 그 뒤에는 이제 군인이 일어났는데, 지금은 일어나는 단체도 없고 군인들도 전부 다 저게 다 이제는 뭐 무너졌고 해서 이제 그 예상 외로 상상지도 못했던 검찰이 일어났거든요. 검찰이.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가 검찰을 좀 응원을 해서, 자, 사일구 때는 학생들이 나라를 바로 잡았다. 오일육 때는 군인들이 바로 잡았으면 이번에는 한번 검찰이 정말 그, 저, 이 조국 문제로 끝내지 말고 문재인 저놈을 여적죄로, 예, 수사할 수 있는 법은 여적죄 하나밖에 없으니까, 예, 여적죄로 수사를 시작해서 어, 문재인을 깜빵을 넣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맞습니다.
교수님, 교수님. 네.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과 같이 지금 이 나라는요, 좌파 정권 십오 년 동안에 무조건 주사파들이 다 됐습니다.
네. 그렇죠.
육십오 퍼센트가 주사파가 되다 보니 국민 여러분들의 안주구정, 국민 여러분들의 안주구정 판단력이 흐려가지고 이제서 정신을 차리고 있습니다. 다 천만다행히 하늘인, 하나님이 도와서로 우리 목사님 기도하여서 검찰이 들고 일났습니다.
아,
예, 검찰은, 검찰의 정신은 뭡니까? 진리와 정의 아닙니까?
그렇죠.
나라를 바로 세워야 된다는 오직 구국의 일념 아닙니까? 어? 비리, 법, 권, 천, 천하의 가르침입니다. 어? 법이 천하를 다스려야 된다는데 음. 이놈의 더, 법이 홍망천지가 되고 무법천지가 되다 보니 이 꼴이 왔던 것입니다. 음. 아직까지도 이 꼴을 만들겠다고 청와대, 정부, 여당, 좌파, 집권자들이 이 지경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들고 일라고 지금 학생들이 들고 일라고 교수들이 들고 일라고 지금 어? 검찰청에서 이 나라 바로 세우겠다고 우국충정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 지원하고 우리 목사님 전광훈 목사님 기도하여서 이 나라는 반드시 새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아, 우리 교수님 너무 참 감사드리고, 에, 참 교수님 같은 분이 이렇게 의로운 분노를 가지고 계신 이렇게 원로가 계시니까 반드시 나라는 바로 설 것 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저는 네. 목사님을 욱조해서 여 김문수 지사님이 참 만 지사 다 지내고 만 갈로들 다 지내고 이런 사람들이 이 나라에 무수 있으면은 전부 다 어느 구석이 다 박혀 있는지 목소리 안 내고 참 다행히 우리 김문수 지사님이 우리 <laughs> 정강 저 저 저 정강 전광훈 목사님을 욱조해서라 우편에 서서라 그래도 이렇게 옆에 사무실 차려놔놓고 조국이는 하, 어, 사퇴하라.
네. 전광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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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국이 사퇴 정도가 아닙니다. 문재인이를 척탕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래 그것만이 이 나라가 사는 길입니다.
네, 네.
예, 저는 오직 우리 전광훈 목사님 우편에 서서 오직 가는 그날 이 나라가 바로 서는 그날까지 제가 살신성인 혼신을 다해서 예, 모셔 나가겠습니다.
네. 네.
예, 이상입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건강하세요.
목사님. 예, 예, 예.
건강. 예.
저는 항상 건강합니다.
네, 네.
예.
<laughs> 예, 예. <clears throat> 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게 다른 나라 같으면 또 우리나라의 그 사일구 일어날 때, 오일육이 일어날 때의 상황 같으면 저 문재인은요, 저거는 바로 총살당했습니다. 총살. 예. 오늘날은 국민들이 마음이 먹고 살 게 있어서 너무 마음이 좋으신지 지금 침묵하고 계시는데 생각지도 않았던 검찰이 일어났습니다. 검찰이. 예, 검찰이 일어났는데 참 다행이죠. 한번 모셔볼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소개를 먼저 부탁드립니다. 소개를. <clears throat>
네, 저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교단에 소속되어 있는 김성한 목사라고 합니다.
네. 지금, 네.
아,
지금 조국이 저 청문회 하는 거 아시죠?
예.
저 청문회 할 필요가 있, 있, 있습니까, 저게?
필요가 없는 청문회죠. 예, 해서는 안 되는 청문회인데, 아, 요즘 그 나라의 분위기를 보면서 막 화가 치밀어 오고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오늘 이 자리에 전광훈 목사님을 찾아뵈러 왔습니다.
하하하, 참. 네. 아, 아, 네. 네. 네.
어, 언젠가 이해찬 전 대표가 이런 말을 했어요.
네. 아,
어, 나라를 어지럽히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도대체 나라를 어지럽히는 사람들이 누군가, 아, 성경적으로 한번 기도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성경의 에스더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그 수산성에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지, 있었지 않습니까?
아, 네. 하하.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하만이 있는 그때에는 수산성은 어지럽더라라고 성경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와 반대로 하만이 내려오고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이 올라갔을 때에는 에스더 팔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수산성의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고 영광과 존귀함이 가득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네. <clears throat> 그렇죠.
나라를 어지럽히는 많은 원인들이 있겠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원인은 지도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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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도자가 바로 서 있고 지도자가 정직하면 이 나라가 평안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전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일본 아베에게 정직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대통령께 반문을 하고 싶습니다.
네. 네.
대통령께서는 정말 정직하십니까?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식 할 때 약속했던 수많은 약속들이 있었는데 제대로 지켜진 것이 하나도 없어요.
음. 참.
공정한 사회를 이루겠다라고 했는데 불공정한 사회가 계속되고 있고요.
그렇죠.
탕평책을 이룬다고 얘기했는데 전부 지금 청와대에는 주사파 사람들이 이십여 명 가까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기 사람들만 세우는 정치가 바로 진정한 탕평책인가? 그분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죠.
지소미아 파기 시에도 미국의 이해를 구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미국이 그 얘기를 듣고 한글로, 한글로 반박문을 게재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런 것을 볼 때 이 나라, 이 정부가 좀 정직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많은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마는 네. 국민들이 신뢰할 수 없는, 국민들이 믿을 수 없는 지도자의 길을 걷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아, 도산 안창호 선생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음.
거짓이여, 너는 이 나라를 망친 원수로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저는 그 말씀이 일리가 있다고 말씀 생각합니다.
음.
거짓이 지금 이 나라를 덮고 있습니다.
아.
온갖 가짜뉴스가 생산되고 음. 모든 은폐하는 일들이 차고 넘치는 이 시기에 국민들은 지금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도자는 누가 뭐래도 하늘 앞에, 국민들 앞에 정직해야 하고 진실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께서 제시한 많은 정책들이 있었습니다마는 그 부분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도대체 비전이 없다. 평화 경제를 말씀하셨어요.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평화는 있을 리 만무하고 공허한 메아리로만 들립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진정으로 우리나라의 평화 경제가 이루어지려면 대통령께서 책임을 지시고 내려오셔서 다른 신실한 지도자가 세워졌을 때 평화 경제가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도자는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사람들이 인정해 줄 수 있어야 되고 신뢰해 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많이 부족함을 느끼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 통합측 목사님들이 사실은 이런 운동에 잘 안 나왔는데 내가 이렇게 쭉 여론 들어보니까 통합측 목사님들이 다 저 제 편에 서 주신다고 해서 너무 제가 <laughs> 감사를 드립니다. 예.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통합이 났으면 뭐 끝나는 거죠, 사실은.
예.
네. 통합이 교회가 만 개죠. 만 개 됩니까? 팔천, 구천?
예, 거의, 예.
예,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 통합 측은 흔히 장자교회라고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저는 이제 통합 측에 소속돼 있어서 나름 자부심도 있고 또 좋은 선배님들, 또 후배들, 또 동역자들이 있어서 늘 마음에 이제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았는데, 어, 최근에 저는 그 통합 측 어, 교단에 대해서 좀 마음속에 좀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있어요.
음. 음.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우리 통합 교단뿐만 아니라 교파와 교단을 초월해서 지금 나라가 지금 어렵고 힘든 시기에 처해 있는 이때에 교회들이 서로 연합해서 한 목소리를 내야 할 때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어떤 분들은 목사가 어떻게 정치에 참여하느냐라고 반문하는 분도 계십니다만은 지금 상황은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닙니다.
맞아요. 음. 그렇죠.
지금 우리는 영의 눈을 열어서 지금 우리가 정부와 싸우는 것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지금 이 나라는 거짓의 영이 덮고 있어요.
음.
거짓의 먹구름이 이 나라를 덮고 있기 때문에 어둠의 영과 싸워서 이기려면 교회가 일어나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에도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이거 재보고 저거 재보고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닙니다.
음. 맞아요.
모든 일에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천하의 범죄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는데 헐 때가 있으면 이룰 때가 있고 전쟁할 때가 있으면 평화할 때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말할 때가 있고 잠잠할 때가 있는데 지금은 잠잠할 때가 아니거든요.
맞아요.
말해야 합니다.
음, 맞아요.
주의 종들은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 하는 분명한 노선에 서서 바로 서 있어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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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엘리야 선지자가 그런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너희가 어느 편에 섰는지 머뭇거리지 말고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음. 그렇죠.
지금 우리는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이 목회도 열심히 하시지만 성도들에게 교회 신앙도 가르칠 뿐만 아니라 지금 나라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바로 가르쳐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그래서 옳은 것은 옳다 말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로 양육하고 훈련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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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교회가 분리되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정말 나라를 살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함께 동참한다는 의미에서 연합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전광훈 목사님께서 주도하고 계신 이 일은 결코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전 목사님을 특별히 선택하셔서 목숨을 걸고 이 일을 추진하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 대형교회 목사님들이나 작은 교회 목사님 모든 분들이 다 일심 단결해서 나라를 살리는 일에 힘을 모아야 될 때가 바로 지금이라고 저는 확실히 믿고 어, 있습니다.
<laughs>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오늘 이렇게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아침 일찍 <laughs> 오셔서.
반드시 열매가 있을 줄 저는 믿습니다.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끊고 다시 같이.
목사님 건강하세요. 저는 갈랍니다. 꼭 건강하세요.
감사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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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조심히 가세요.